안녕하세요. 회뜨는 도시어부입니다. 오랜만에 회뜨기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약 한, 이거는 오자는 안 될 것 같고 한 사십팔 정도 되는, 예, 감성돔입니다. 오늘 감성돔 네 마리를, 예, 제가 잡은 건 아니고요. 누가 갖다 주셔서 이걸 회를 한번 떠보겠습니다. 이렇게 피를 빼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어, 감성돔 같은 경우에 껍질 회도 같이 먹기 때문에 비늘을 쳐서 회를 뜨면 되거든요. 그 집에서 비늘을 칠 때 비늘이 막 날리기 때문에, 예, 이렇게 비닐을 세워서 이 비닐 안에서, 예, 이, 어, 절반은 회를 뜨고 절반은 껍질을 붙인, 보통 예, 유비끼라고 얘기하는데 원래 이름은 불로 구우면은 히비끼라고 예, 불러야 되고요. 그리고 물에다가 껍질을 데피면은 마스카와라고 이렇게 일단 일본말로는 그렇습니다. 지금 껍질을 절반을 붙였고요. 어, 두 쪽은 불로 히비끼를 해볼 거고 나머지 두 쪽은 물로 해서 마스카와를 해볼 겁니다. 그 불로 구울 때는 일단 이렇게 얼음물을 준비하고요.
이게 익었나 안 익었나 처음 하면은 좀 구분하기 힘들거든요. 이렇게 근데 어, 보통은 이렇게 쭉 해서 이게 구웠을 때 이게 좀 마-, 제대로 이렇게 말리면은 거의 익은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감으로, 예, 익은 걸 확인을 보통 하는데, 어, 아니면 서-, 어, 손으로 직접 하는 방법은 이 껍질 쪽을 손으로, 손톱으로 좀 꼬집었을 때 이게 안 익었을 때는 아예 이렇게 잘리지도 않거든요. 근데 꼬집었을 때 조금 이렇게 잘라지면은 제대로 익은 겁니다. 근데 손톱으로 눌렀을 때 완전 이렇게 뭉그러지면 너무 익은 거고요. 그래서 제가 어느 정도가, 예, 어, 좀 판별하기 쉽게 생각을 해봤는데, 요지로 해서 생 껍질일 때는 이렇게 누르면, 어, 요지로 이렇게 힘을 주면 안 들어가거든요. 근데 익었을 때는 요지로 했을 때 이렇게 누르면은 껍질이 통과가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판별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 회뜨기가 모두 끝났고요. 총 감성돔 네 마리를 떠서 회를 네 개를 포장했고요. 매운탕거리도 아, 다섯 개구나. 다섯 개를 포장을 했고요. 그리고 매운탕거리도 네 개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잡으신 분하고 같이, 예, 나눠 먹으려고 지금 가지고 갈 겁니다.